이재명 경기지사 뉴스 공장. 첫 번째 뉴스. 경기도민 83%는 일본산 석탄재의 안전성이 입증될 때까지 경기도 발주공사에서 일본산 석탄재 혼합 시멘트의 사용을 제한하는 것에 대해 적절한 조치라고 응답했다. 경기도가 만 19세 이상 경기도민 1000명을 대상으로 일본산 석탄재 등 폐기물 수입과 관련해 도정현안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 특히 일본산 석탄재 폐기물을 활용해 국내 시멘트 회사들이 시멘트를 제조하는 것을 정부나 지자체가 나서서 제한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는 물음에 대해서는 76%가 방사능에 오염된 석탄재일 수 있으므로 사용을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답했다. 또 93%는 방사능 및 중금속 검사 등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의견을 모았다. 석탄재란 화력발전소에서 석탄을 연소하고 남은 폐기물로 현재 국내 시멘트 제조회사들이 시멘트를 제조할 때 부원료로 사용하고 있다. 지난해 일본으로부터 수입된 석탄재는 127만 톤으로 국내 시멘트 생산에 사용되는 전체 필요 물량의 약 40%이며 수입 물량의 99%를 차지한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 도민 36%가 들어본 적이 있다고 답했으나 석탄재, 폐타이어, 폐플라스틱 등 일본산 폐기물 수입 상황에 절대 다수인 84%가 심각하다고 답했고 이 중 매우 심각하다고 말한 비율도 60%나 됐다. 일본산 석탄재 수입 규제 검토에 대해서도 긍정 여론이 높았다. 현행 폐기물 국가 간 이동법상 일본산 석탄재는 신고 절차만 거치면 수입할 수 있다. 그런데 이를 허가제로 변경해 규제를 강화하자는 의견에 도민 73%가 바람직하다고 응답한 것이다. 만약 정부나 지자체에서 일본산 석탄재가 혼합된 국내 시멘트 회사의 제품 사용을 제한 시 가장 적절한 정책으로는 국내산 석탄재 재활용률을 높이는 방안, 강화된 환경 기준을 적용한 시멘트 품질 등급제 도입 순으로 꼽았다. 결국 일본산 석탄재 시멘트에 대한 위해성 검증 절차를 비록 법령과 제도 개선을 위해서는 정부와 긴밀한 협의가 요구되는 상황이다. 김재훈 환경국장은 이번 조사를 통해 일본산 석탄재 등 수입 폐기물의 안전성에 대한 도민의 우려를 확인할 수 있었다며 도민의 안전과 불안감 해소를 위해 중앙부처의 폐기물 수입 제한 기준 강화 등 관계 법령과 제도 개선을 적극적으로 건의하겠다고 밝혔다.
다음은 지방세 체납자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는 정당한 사유 없이 5천만 원 이상의 지방세를 체납한 체납처분 회피 의뢰자 115명에 대한 출국금지를 지난달 30일 법무부에 요청했다고 1일 밝혔다. 납부 여력이 있음에도 세금을 내지 않는 악성 체납자를 끝까지 추적해 세금을 납부하도록 함으로써 조세 정의를 실현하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민선 7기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정책 의지가 반영된 조치다. 이번 출국금지 요청 명단에는 신규 요청자 65명과 연장 요청자 50명이 포함됐다. 도는 지난 4월부터 5천만 원 이상 체납자 4,763명을 대상으로 유효여권 소지 여부, 외화 거래 내역, 국외 출입국 사실 등에 대한 서면 조사를 통해 실제 체납 주소지 등의 현황을 파악, 최종 출국금지 요청 명단을 확정했다고 설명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A씨는 최근 2년간 33차례나 국외에 출입하고 배우자와 자녀를 서울시 강남구 아파트에 따로 거주시키는 등 납부 능력이 충분함에도 1억 4천여만 원에 달하는 세금을 체납한 사실이 드러나 출국금지 명단에 포함됐다. 이와 함께 B씨는 1억 7천여만 원의 세금을 체납한 상황에서 배우자 명의로 아파트와 차량을 구입하고 자녀를 방학 기간 중 해외 어학연수를 시키는 등 풍요로운 생활을 누려온 것으로 드러나 출국금지를 받게 됐다. 이들 115명은 법무부 장관의 심사 등을 거쳐 최대 6개월간 출국금지 조치를 받게 된다. 출국금지 조치에도 체납액을 납부하지 않을 경우 출국금지 기간 만료 전 자치단체장의 요청에 따라 출국금지 기간이 연장된다. 앞서 도는 지난 3년간 201명에 대한 출국금지 요청을 통해 총 5억 4천만 원의 체납액을 징수한 바 있다. 이익환 경기도 조세정의과장은 억강부약을 강조하고 있는 민선 7기의 정책 의지를 반영해 고의적으로 납세 의무를 회피하면서 해외여행을 가거나 자녀 유학을 보내는 등 풍요로운 생활을 하는 체납자들을 엄중 단속해 나갈 계획이라며 반면 체납액을 납부하거나 재산 압류를 통해 채권을 확보하는 등 출국금지 해제 사유가 발생할 경우 곧바로 출국금지 해제를 요청해 납세자 불편을 최소화하겠다 고 말했다. 다음은 열린 민원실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 열린 민원실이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도민 중심 공간으로 재탄생했다. 도는 열린 민원실을 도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하고자 지난달 10일부터 설계에 돌입해 30일까지 20일간 시설 개선 공사를 진행했다고 1일 밝혔다.
크게 달라진 점을 살펴보면 원형이었던 민원 창구가 일자형으로 교체되면서 민원인과 공무원 간 공간이 분리됐다. 민원인이 한눈에 담당 공무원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민원인 편의를 높이는 것은 물론 공무원의 안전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함이다. 이와 함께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들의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 민원 창구의 높이를 낮추고 폭을 넓혔다. 이에 따라 다리가 불편한 어르신은 물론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도 불편함 없이 민원 창구를 이용할 수 있게 됐다. 이 밖에도 안내데스크, 북카페, PC존, 수유실 등 민원인 편의 공간 재배치를 통해 더욱 편안한 소통 및 휴식 공간을 조성했으며 민원실 입구, 장애인 화장실, 여자 화장실의 안내데스크로 연결되는 도움벨을 설치해 비상시위급 상황을 알릴 수 있도록 했다. 도민 중심 공간으로 재탄생한 열린 민원실은 신청사 이전 후에도 도민을 위한 민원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이다. 남윤수 경기도 열린 민원실장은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들도 편안한 마음으로 방문해 불편함 없이 민원을 처리할 수 있는 열린 민원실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라며 열린 민원실을 방문하는 도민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해 나가겠다 고 말했다. 한편 열린 민원실 직원들은 시설 개선 준공을 기념해 이날 청렴 친절결의 대회를 갖고 더욱 수준 높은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갈 것을 다짐했다. 다음은 개발제한구역법 관련 뉴스입니다. 그동안 주민 불편과 민원을 야기했던 개발제한구역 내 규제를 완화하는 내용을 담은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시행령이 10월 1일 개정, 공포된다. 시행령은 공포와 함께 효력을 발휘한다. 1일 경기도에 따르면 도로 개설 등 공익사업 시행으로 인해 종중 사당이 철거되는 경우 이전 설치가 가능해지고 시군에서 소규모 실내 생활체육시설 설치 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절차가 간소화된다. 개발제한구역 내 사당은 당초 설치 주체에 제한이 없어 종중 명의로도 신축이 가능했으나 2009년 8월 마을 공동으로만 설치가 가능하도록 개발제한구역법 시행령 개정이 개정됐다. 문제는 도시개발사업, 도로 등 공익사업 시행으로 기존 사당이 철거될 경우 종중에서 사당 신축이 불가능함에 따라 그동안 치러왔던 정례적 전통 예식이 중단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던 것. 1990년대 의왕시 3동과 초평동에 건축된 두 가문의 사당의 경우 각각 의왕 장안지구 도시개발사업과 왕송못서로 조성사업 부지에 편입돼 철거가 결정됐다.
그러나 철거 후 신축이 불가하게 돼 각종 전통제례를 진행할 수 없게 될 문제에 처해 민원이 발생했었다. 또 시장, 군수가 배드민턴장 등 주민 여가 활동을 위해 설치하는 소규모 실내 생활체육시설 설치 시 시군 도시계획위원회에서도 충분한 검토가 가능함에도 시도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해 불필요한 행정 절차로 사업이 지연되는 문제가 있었다. 이에 따라 도는 국토교통부를 방문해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설명하는 등 지속적으로 건의한 결과 관련 내용을 포함한 개발제한구역법 시행령을 개정할 수 있게 됐다. 도 관계자는 개발제한구역 불법 행위 금지를 위한 단속 노력과 병행하여 각종 행위 제한으로 불편을 겪고 있는 주민들의 불편 해소를 위하여 앞으로도 불합리한 규제를 지속적으로 발굴해 개선하겠다고 말했다. 다음은 고려인 집 고치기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는 3.1운동 및 상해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지난 23일부터 27일까지 중앙아시아 키르기스스탄에서 고려 강제 이주민 경기사랑의 집 고치기 사업을 실시했다고 1일 밝혔다. 지난 6월 러시아 연해주 우수리스크에 이어 두 번째로 실시된 이번 사업에서 이화영도 평화부지사를 단장으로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평택시 연천군 자원봉사센터, 농협은행 경기본부 자원봉사단 등 총 20여 명으로 구성된 경기도 봉사단은 키르기스스탄 현지 청년봉사단 등 10여 명과 함께 고려인 2세대인 김 모 할머니 주택 등 5가구의 집을 수리하는 봉사활동을 펼쳤다. 70세 이상의 고령자 또는 시각장애를 가진 고려 강제 이주민 후손들의 집 5가구는 보수가 제때 이뤄지지 않아 빗물이 새고 바람이 들어오는 것은 물론 실내 화장실조차 갖춰지지 않은 등 열악함 그 자체였다. 20명의 봉사단원들은 비좁고 먼지 날리는 녹록치 않은 작업 환경에서도 시종일관 환한 표정으로 도배 및 장판을 교체하고 페인트 칠을 하느라 구슬땀을 흘렸다. 그 결과 열악하기만 했던 고려 강제 이주민의 집 5곳은 깔끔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탈바꿈했다. 고려 강제 이주민 후손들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새롭게 탈바꿈한 보금자리 곳곳을 살펴보며 고마움을 감추지 못했다. 리모 할머니는 조국에서 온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좋은 집을 만들어주니 꿈만 같다라며 먼 타국에 있는 고려 강제 이주민들을 위해 봉사단을 파견해준 경기도에 깊은 감사를 전한다고 말했다. 먼 타국에서 날아온 봉사단에 대한 현지 언론의 관심도 뜨거웠다. 키르기스스탄 최대 언론사인 베체르비시케크 소속 기자 등 언론인들은 지난 26일 봉사단의 작업 현장을 방문, 사업 배경과 향후 계획을 취재했다.
이화영 평화부지사는 고려인 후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키르기스스탄에서 뜻깊은 봉사활동을 하게 돼 매우 기쁘고 보람이 있었더라며 앞으로도 키르기스스탄과 지속적인 우호협력 사업을 추진해 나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말했다. 앞서 이 부지사는 이번 방문 기간 중 하태혁 주 키르기스스탄 한국대사와 고려인협회 회장단 등과 만나 키르기스스탄 고려인협회 한국어 학습교재 지원 사업을 비롯 농업, 관광, 의료 등 다방면에 걸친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특히 지난 27일에는 인접국가인 카자흐스탄을 방문, 대사관 및 독립유공자 후손협회 등과 차례로 면담을 갖고 상호문화교류 프로그램 발굴과 고려인 후손들의 조국 방문 지원 등에 관한 사항을 논의하기도 했다. 한편 고려 강제 이주민 경기사랑의 집고치기 사업은 집수리가 꼭 필요한 상황에서도 경제적 어려움으로 집수리를 하지 못하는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도가 실시하고 있는 경기사랑의 집고치기 사업의 수혜 대상을 고려 강제 이주민으로 확대한 것으로 3.1운동 및 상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기획됐다. 다음은 군장병 대상 민주시민교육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는 전국 최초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병영문화 조성과 건전한 민주시민으로서의 가치 함양을 위한 도내 군장병 대상 민주시민교육을 운영했다. 이 교육은 전문 강사가 군부대를 찾아가 군인들의 상호 존중과 배려를 위한 리더십, 인성, 팀워크를 주제로 토크 콘서트 및 음악과 미술을 활용한 공연 등의 소통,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다. 7에서 8월 두 달간 진행된 이 교육은 제30기계화보병사단을 시작으로 도내 지상작전사령부 소속 2개 군단 11개 사단의 5년차 미만 초급 간부 1260명이 참여했다. 주요 내용은 배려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리더십, 의사소통을 통하여 갈등을 해소하는 부대 문화 만들기, 문제 해결 역량 강화를 통한 자존감 향상 등이다. 교육에 참여한 군 장병들은 군에서는 접해보지 못한 새로운 형태의 콘서트식 강연이 재미있었다. 짧은 시간이지만 나와 내 주변을 되돌아보는 힐링의 시간이 되었다며 긍정적 의견들을 말했으며 교육 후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교육 만족도는 96%에 달했다. 군에서는 장병들에 대한 교육 효과가 높아 교육 대상을 일반 병사와 중견 간부급까지 확대해 줄 것을 요청하기도 했다. 도는 이에 군과 함께 올해 사업의 결과를 면밀히 검토, 평가한 후 개선점을 찾아 내년에는 더욱 의미 있고 개선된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한편 교육 대상도 확대할 계획이다.
조학수 경기도 평생교육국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도내 군장병들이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고 존중, 배려하는 민주시민으로 지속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며 경기도는 앞으로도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한 민주시민 교육을 확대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다. 한편 경기도는 군장병 민주시민 교육 외에도 잦은 근무지 이동이나 격오지 근무 등으로 자녀교육에 어려움을 겪는 경기 북부 거주 직업군인 자녀에 대한 교육복지 사업의 일환으로 도에서 양성한 도민 강사가 군인 자녀 거주지를 직접 방문해 학습을 지원하는 찾아가는 배움교실도 시범사업으로 추진하는 등 도내 군부대를 대상으로 한 다양한 교육복지 프로그램을 기획, 추진하고 있다. 다음은 청년 토크쇼 비정상회담 관련 뉴스입니다. 평화대담 청년 토크쇼 비정상회담이 오는 5일 오후 2시 판교 창조경제혁신센터 국제회의장에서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중심, 경기도 청년들이여 평화를 상상하라를 주제로 도내 청년과 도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된다. 10.4 남북공동선언 12주년을 기념해 경기도가 주최하는 평화대담 토크쇼 비정상회담은 대한민국과 외국 청년들이 함께 참여해 한반도 평화와 관련한 다양한 주제에 대해 솔직하고 대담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대화의 장을 마련함으로써 바람직한 남북교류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자 기획된 행사다. 구영슬 경기 GTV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되는 이날 토론회에는 인기 TV 예능 프로그램 비정상회담에 출연해 유창한 한국어 솜씨와 맛깔스런 입담을 뽐냈던 알베르토 몬디, 럭키 등 외국 청년을 비롯 박윤성 탈북 청년, 전용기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장, 박유희 정의당 부대표 등 7명의 국내외 청년들이 토론자로 출연해 남한과 북한을 바라보는 외국인 시각, 북한 바로 알기, 평화는 경제다 등 남북 평화와 관련한 흥미있는 주제로 자유 토론을 펼친다. 특히 이번 토론회에는 김용 경기도 대변인과 이화영 평화부지사가 깜짝 출연해 청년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눈다. 김용 대변인은 경기도 토론자로 직접 참여해 청년들과 다양한 대화를 나누며 솔직한 토크를 진행하며 이화영 평화부지사는 경기도 남북평화협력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토크쇼를 관람하러 온 청년들도 함께 참여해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관객 속으로와 출연자 전원이 오자로 평화 메시지를 만들어보는 평화 오자 토크로 말해요 등의 코너도 마련돼 출연자는 물론 관객 모두가 함께 자유롭게 소통하며 평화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질 계획이다. 이 밖에도 식전 행사로 청년 국악인들로 구성된 느닷 청년 사물놀이패의 흥겨운 공연도 펼쳐져 축제 분위기를 후끈 달굴 예정이다. 이날 토크쇼 현장은 경기도 소셜방송 라이브 경기를 통해 실시간 생중계된다.
신명섭 경기도 평화협력국장은 미래 통일 시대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할 청년들이 직접 참여해 평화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솔직한 의견을 나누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자 이번 행사를 개최하게 됐다라며 한반도 평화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나아가 평화 분위기 조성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행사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